휴, 드디어 빠져나왔네. 아니, 이분은 펭난? 네, 제가 왜요? 저를 따라 빨리 드라마 촬영장으로 와주십시오. 제발 부탁입니다. 예, 빨리 가시죠. 여기가 드라마 촬영장입니다.
나를 수 있는 차야. 날아야 돼. 날아야 돼.
저는 감독입니다. 저는 매니저입니다. 지금 바로 드라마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라마 제목은 쓸쓸하고 찬란하신 팽깨비입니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어찌라고요? 컷! 와우! 원더풀! 잘했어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내일도 와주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요? 내일도 오시면 제가 이 방을 선물해 드릴게요. 빰빠라밤. 아. 시계, 고기, 땀 냄새 다 없어드리고 이렇게 여기 난로 옆에 앉아서 펭난 씨가 마, 마, 고구마 같은 걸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침대, 침대, 아, 침대, 침대가 아주 푹신푹신하고 여기 전등도 있습니다. 자, 한번 꺼볼까요? 띡. 다시 켜볼까요? 짜잔. 진짜요? 그럼 내일도 오겠습니다. 됐다. 안 나갈래.